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아파트 분양권 전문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입니다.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생생한 현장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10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아파트 매매 및 전월세 매물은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에 내놓으셔야 빠르게 거래가 됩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는 아파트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현장입니다. 원주시 반곡동 1507-1번지 1원에 건축되고 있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2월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최대 15층까지 16개동 규모이며 총 세대수는 922세대입니다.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총 17개 타입 유닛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84A타입 410세대, B타입 256세대, C타입 51세대, d 타입 64세대, 그리고 114A타입 52세대, B타입 28개 세대, C타입 23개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 외에도 펜트하우스 타입 등 다양한 유닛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263대로, 세대당 1.36대입니다. 현재 학구도상으로는 반곡초등학교 통합구역으로 지정된 아파트입니다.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분양 가격은 3.3 제곱미터 평당 평균 약 1,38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포함 시 분양 가격은 평당 평균 약 1,450만 원 수준입니다. 타입별 분양 가격으로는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여 10층 이상 기준으로 84A 타입 4억 8,300만 원, 84B 타입 4억 7,800만 원, 84C 타입 4억 9,100만 원. 84D 타입 4억 8천 6백만 원. 114A 타입 6억 4천 9백만 원. 114B 타입 6억 4천 6백만 원. 114C 타입 6억 6천 100만 원입니다. 위에 분양 가격에 시스템 에어컨 등 유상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추가 금액이 붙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아파트 기본 정보와 입지, 그리고 분양 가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아파트 분양권 사고팔 때는 언제든지 분양권 전문 부동산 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롯데캐슬 시그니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매매 및 전월세 매물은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에 내놓으셔야 빠르게 거래가 됩니다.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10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원주 신축 아파트 매매 및 분양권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면 좋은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생생한 영상 자료와 다양한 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